한국에서 온라인 쇼핑을 하는 방법과 K버틀러를 이용할 경우 고객께서 지급하여야 하는 총비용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대표적인 건강식품인 정관장 홍삼정 240g을 구매해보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쇼핑을 클릭한 후 정관장 240g을 검색합니다. 낮은 가격순으로 정렬된 결과 중 첫 번째는 정관장 제품이 아니며 두 번째 제품은 240g이 아닌 120g 제품입니다. 따라서 아래로 스크롤하여 검색 결과를 확인해보면 위메프에서 정관장 홍삼정 240g을 15만 7,830원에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위메프 사이트로 이동하여 상품을 확인하면 2,900원의 운송비를 추가로 부과하고 있군요. 운송비를 포함하여 총 구매 가격은 16만 730원입니다. 저희는 총 구입 가격에서 1% 할인을 적용해서 1,610원을 할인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해외 운송비를 얼마 정도 부담해야 하는지 추정해보겠습니다. G마켓 글로벌이라는 온라인 쇼핑 사이트로 이동하여 배송지를 미국으로 선택한 후 정관장 240g을 검색합니다. 검색 결과에서 제품의 포장된 상태의 무게를 파악하기 위해 상단에 나온 제품을 선택합니다. 제품의 무게는 0.99kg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한국우체국 사이트로 이동하여 0.99kg의 항공화물 운송비를 알아보겠습니다. EMS 국제우편 아래에 있는 배달 소요일 요금조회를 선택합니다. 발송 품목은 비서류, 도착지를 미국으로 선택한 후 실중량은 0.99kg, 가로 세로 높이는 각각 5cm로 기입한 후 계산 버튼을 클릭합니다. 요금 적용 중량은 1kg으로 산출되며 이는 G마켓 글로벌에서 조회한 무게와 유사합니다. 화면의 하단으로 이동하여 조회하기를 클릭하면 운송요금은 36,900원으로 나옵니다. 운송비를 36,900원으로 기입하고 K버틀러의 2% 할인을 적용하여 740원을 할인해드리겠습니다. 운송료는 매월 변동할 수 있지만 저희는 항상 최소 2%의 할인을 보장해드립니다. 상황에 따라 추가적인 운송료 할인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와 같이 한국 온라인 쇼핑몰에서 구매하고자 하는 상품을 검색하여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고객님이 직접 구매하시는 것보다 최소 3% 저렴하게 구매대행해드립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구매대행 수수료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